Yo, get it, yo, let's go get it, CARTUREMAN. <laughs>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 중에서 한 명, 뭔지 알죠? P로 시작하고 E로 끝나는 제 샤스를 딱 보시면 뭔지 아시겠죠? 포르쉐에서 저를 드디어 초대했습니다. 제 샤스를 보면 여기 알에스 이 점 칠 뭔지 알죠? 천구백칠십삼 년식 포르쉐 렌스포트. 자동차 리뷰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let's get it. 포르쉐 역사 알죠? 스투트가르트에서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퍼디난드 포르쉐님이 found하신 진짜로 대단한 회사. 더 이상 깊이 얘기할 필요 없이 우리 빨리 지금 다이빙을 해갖고 리뷰를 시작하죠. Let's get it. 아, 여러분 딱 보셨죠? 구백구십이 지티쓰리 알에스. 아, 뒤에 계속 카메라 보지 않고 얘만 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알에스 렌스포트는 천구백칠십삼 년도부터 이 점 칠 리터 알에스 이 자동차가 딱 시작돼 갖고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 구십사 년도까지 구백육십사, 구일일 알에스가 있었었죠. 그런 다음에 또 조금 가다가 이천사 년도에 구구육 세대에서 지티쓰리 알에스가 처음 소개된 후로 거기서부터 이제 또 이어져 갖고 이천칠 년도에 구구칠 점 일 지티쓰리 알에스가 삼 점 육 리터, 그리고 또 이천십일 년도에 구구칠 점 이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 사 점 영까지 나왔어요. 그 후로 또 구구일 점 일, 이천십육 년도에 지티쓰리 알에스, 그리고 또 구구일 점 이 지티쓰리 알에스가 사 점 오 리터 딱 돼갖고 거기서 어떻게 더 이상 이 사 점 영 리터 엔진에서 마력수를 더 improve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또 역시 masterpiece가 나왔습니다. 구백구십이 지티쓰리 알에스. 요번에는 처음으로 포르쉐 역사상 앞 서스펜션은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을 했기 때문에 핸들링 자체가 더 샤프해졌고, 그리고 또 요번에는 이천십구 년도 지티쓰리 알에스보다 downforce가 두 배로 아마 한 천팔백구십오 파운드 active aero 때문에 that was possible. 이 자동차는 진짜 괴물입니다. 이 자동차는 진짜로 솔직히 해서 지금 나온 자동차들 중에서 제가 진짜로 제일 갖고 싶어요. 진짜 저의 허파를 떼어주고 싶을 정도로 갖고 싶은 자동차인데 우리나라에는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리고 난 뭐니 뭐니도 그런 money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 와, 진짜 딱 보시면 너무나도 이쁘죠. 모든 곳에 다 그냥 carbon fiber도 있고, 아 진짜 뭐 안에 보시면 full carbon bucket seats, 모든 게 다 그냥 스포텍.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갖고 너무나도 얘 지금 타고 싶어 미칠 것 같은데, 이렇게 대단한 자동차, 마력수가 오백이십오 마력까지 퍼포먼스 그냥 끝이에요. 얘는 high compression 모터이기 때문에 rev이 구천 알피엠까지 max 왕 downforce handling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차인데 얘가 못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얘가 못하는 거 채울 무시무시한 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솔직히 저쪽에서 뭔가 좌석이 나를 끄는 것처럼 떠나기 싫지만 여러분, 사실 인생 살아가면서 racetrack에서 있는 시간은 아마도 뭐 프로 레이서를 아닌 한에는 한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아니면 영 퍼센트입니다. 성공할 확률 영 퍼센트. 하지만 우리가 daily life에 제일 많이 실용하는 건 이 그냥 road. 가게를 갈 때나 딸을 학교 데리고 갈 때나 가족을 만나러 갈 때나 아니면 여행 갈 때나 저 자동차는 조금 그런 게 좀 불공평하죠. 하지만 요 자동차보다도 퍼포먼스가 무시무시하게 뛰어넘고, 그리고 또 뒷좌석에 사람들이 탈 수 있는 Let's get it. 맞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러고 계시겠죠. 아, 준이 형 어떻게 지티쓰리 알에스에서, 그것도 구구이 지티쓰리 알에스에서 이쪽으로 갔냐. 준이 형 이브이 싫어하잖아. 맞아요. 저는 이브이를 진짜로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look at this. It handles, it holds, it holds, it holds.
It's like on rails.
On rails, look at it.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디엠들이 되게 많이 왔었어요. 준이 형, 이브이 세상으로 introduce 하려면 왜 포르쉐에서 시작하지 않냐? 포르쉐 타이칸. 그런 디엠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저도 하다 딱 봤는데 포르쉐에서 연락이 와서 오늘 우리가 이 타이칸 full 라인업을 리뷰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 자동차를 사실 그렇게 잘 몰라요. 제 친구 아시죠? 아이벤. How would you compare this to this on the track? 이 친구가 요번에 타이칸 터보 S를 사서 잠깐 봤는데 어, 조금 내가 이쪽으로 끌리긴 했었었는데 포르쉐에서 연락이 와서 오늘 진짜로 이 타이칸들을 보게 됐는데, 사실 저는 여기서 그렇게 이 저 나인일레븐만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를 도와주실 분이 있습니다. Let's get it. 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그 이브이 세상으로 지금 초보입니다. 초보이기 때문에 이 자동차들 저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아는 분이 여기 계십니다. 자기소개, let's get it.
네, 안녕하세요. 포르쉐 코리아에서 포르쉐 월드 로드쇼 행사 및 experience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심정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그래도 우리가 여기 온 이유가 이 자동차들 리뷰하려고 여기 이 포르쉐 국기들이나 뭐 이런 걸 다 한 게 아니잖아요. 이 행사가 뭔지 조금만 짧게 설명해 주세요.
사실 포르쉐 팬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실 만한 행사일 것 같은데요. 포르쉐 월드 로드쇼라는 행사고 저희가 한 서른 대 가까운 차량들을 독일 본사에서 직접 가져와서 이 트랙에서 다양한 모든 포르쉐 모델들을 좀 경험할 수 있게 고객분들한테 좀 제공하고 있는 포르쉐 본사의 이벤트 플랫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사실은 알잖아요. 저 어느 정도 아시죠? 저는 이브이를 좀 이렇게 하고 난 internal combustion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인데 제 친구 Turbo S를 보고 걔 쇼핑할 때 내가 좀 도와줬는데 와, 대단한 차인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여기서 딱 보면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의 지금 타이칸들을 갖고 왔는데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하죠. 이건 딱 봐도 이거, 이게 포에스 맞죠? 이게 베이스예요?
사실 베이스 모델은 아니고 타이칸 포에스라고 불리는 모델인데 가장 많은 분들이 찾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지 상태부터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초 만에 끝내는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이 그냥 보, 보면은 이제는 뭐 사 초라는 거는 제 대학 시절 땐 사 초면은
만약에 이 포에스 모델이 조금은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지티에스 모델로 충분히 이제 선택권이 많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얘가 오백이십이 마력이 아쉬워서 또 이쪽으로 간다면 이거 오백구십 마력인가 칠십 마력인가.
이제 overboost 시에는 오백구십팔 마력까지 뿜어내는 차량입니다.
와! 자, 그렇다면은 이게 이제 포에스, 포에스는 제일 거의 기본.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김치. 근데 또 김치가 조금 아쉬워서 여기서 김치 볶음. 그래, 그거 아쉬워갖고 또 여기로 갖고 또 김치찜. 이 김치찜 얘는 얼만큼 돼요?
Launch control 시 육백팔십 마력, 토크는 지티에스랑 동일한 팔십육 점 칠 킬로그램 미터를 자랑을 하고 제로백은 삼 점 이 초,
그렇다면 얘 진짜 너무너무나도 대단한 어, 자동차예요. 또 여러분들 알다시피 나인일레븐 하게 되면 거기서 계속 나인일레븐 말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나인일레븐이 포르쉐를 만든 회사이기 때문에 나인일레븐을 우리는 항상 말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타이칸보다 나인일레븐 많이 알기 때문에 거기서 공통점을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나인일레븐 하게 되면 나인일레븐 터보가 있으면 또 터보 S가 있는데 역시 타이칸도 터보 S가 있습니다. 요 이 터보 S, 난 지금 궁금한 게 육백팔십 마력이 있는데 터보 S는 그러면 뭐 한 칠백오십 되나요?
가깝습니다. 칠백육십일 마력이고요. 토크가 무려 백칠 킬로그램 미터를 자랑을 하는 제일 하이엔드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무시무시하네요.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은 또 요것도 body style 또 우리가 빼놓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디자인 컨셉트는 이천오 년도서부터 이천십구 년 이 자동차가 소개될 때까지 디자인 스터디를 많이 한 차입니다. 그 이천오 년도에 이 디자인을 시작했을 때 이 디자인 스터디 하시는 분들은 이 자동차가 실제적인 차가 만들어질지도 모를 그때서부터 디자인 스터디 한 건데 유명한 차들 여기 몇 개 있습니다.
멋있죠? 이 자동차들 덕분에 이렇게 디자인이 왔는데 딱 보시면 여기 보면 이 자동차들은 뭐 보면 앞대가리는 다 똑같아요. 그죠? 다 똑같은데 이 자동차들 보면은 디자인이 two types. Let's get it. 자, 우리가 조 장소에서 이 장소로 온 이유가 뭐냐? 딱 뒤에 보시면 자동차 세 대 갖고 왔습니다. 저는 사실 그 다섯 모델 중에서 만약에 쭈니가 이 자동차를 하나 구입할 거면 어떤 거를 구입할까? 어떤 차가 누구한테 맞을까? 하는 생각에 요 세 자동차를 갖고 왔는데 두 모델들은 똑같은 Turbo S지만 하나는 Cross Turismo, 하나는 그냥 Sportback. 그렇기 때문에 그거 두 개 갖고 왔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딱 있는 자동차는 지티에스. 제가 요 자동차들을 뽑은 이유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이, 이 색깔은 뭐예요? 지금 나 그게 좀 궁금한데 요 색깔 보시면 되게 좀 특이한 색깔인데 요 색깔은 지금 뭐라고 불러요?
Frozen Berry Metallic이라는 색상입니다. 이 차는
그리고 또 요 중간에 또 뭔지 알지? 또 하늘색 친구들, 우리 팬 지오디를 위해서 내가 요 자동차 뽑으면 요 색깔은 또 뭔지?
Frozen Blue라는 색상입니다.
Frozen Blue. Turbo S를 봤는데 이 Turbo S는 가격이 지금 어떻게 돼요?
터보 S 같은 경우는 이억 사천칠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그럼 그 포에스는 얼마예요?
포에스 같은 경우는 약 일억 오천만 원 수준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티에스는요?
일억 팔천 한 칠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Turbo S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이 자동차는 괴물이에요, 괴물. 그래도 운전했을 때 사람이 편리하게끔 만들어준 그런 자동차잖아요. 패밀리용 괴물입니다. 와! 와!
타이칸 터보 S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지만 포르쉐만의 독특한 회생 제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인 제동 상황의 구십 퍼센트까지 이 회생 제동만으로 정차가 가능하고요. 제동할 때 최대한 삼백육십 마력까지 배터리 팩에 전력을 공급해줘서 굉장히 다른 전기차 대비해서 뛰어난 회생 제동 시스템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Turbo S 사실 여러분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지티쓰리 알에스, Turbo, Turbo S 이런 나인일레븐하고 얘들하고 큰 차이점이 뭐냐면 연비 같은 거를 생각하면은 뭐 걔들은 여기 가까워 오지도 못해요. 그리고 또 마력수나 이 토르크나 이 괴물적인 순간적인 그 힘은 가까이 오지도 못해요. 지티 클래스 자동차들은 이 트랙을 위해서 만든 자동차들이기 때문에 high compression 모터에 되게 그냥 이 구천 알피엠까지 그냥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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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짜내야 돼요. 짜내서 그 마력수를 다 갖고 와야 되는데 아까 설명했듯이 얘는 순간 힘이 빡! 한 방에 뺨 해주는 그런 힘이기 때문에 비교를 못 하는데 또 네 명을 편안하게 태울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t's a family sports car. 또 이 전비라고 그러죠. 연비라고 그러지 않고 이 전기 자동차는 전비라고 그러는데 요 자동차하고 요 자동차하고 차이가 얼만큼 나요?
타이칸 터보 S 모델 같은 경우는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팔십구 킬로미터고요. 타이칸 지티에스는 삼백십칠 킬로미터를 주행 가능 거리로 잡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볼 텐데 정석 씨는 이제 포르쉐에서 그 마케팅 담당자잖아요. 그렇다면 이 Turbo S는 어떤 사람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차입니까?
사실 타이칸 터보 S는 이 시장에 있는 수많은 전기차 중에서도 극강의 퍼포먼스를 내는 차량이기 때문에 칠백육십일 마력 제로백이 이 점 팔 초 정말 괴물 같은 성능을 자랑하는 전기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시에 포르쉐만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포르쉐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터보 S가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single man이야. 근데 나는 지금 스포츠카를 타고 싶어. 내 꿈의 차는 나인일레븐이야. 탔어. 이야, 좋아. 결혼했어. 이제 아기가 났어. 이제 한 초등학생, 중학생 딱 됐어. 나인일레븐 절로 가고 얘가 들어오는 거죠. 진짜로 무시무시한 자동차입니다. 그런데 딱 보시면 나인일레븐에서부터 파나메라에서부터 뒤에 보면 또 마칸, 포르쉐의 모든 모델들이 다 짬뽕돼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모든 게 다 통일성 있게 만든 그런 디자인 자동차인데 맨 처음에 나온 디자인은 요 자동차입니다. 이브이 자동차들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옛날에 그 하이브리드 자동차들 맨 처음에 나왔을 때 보면 모든 게 다 되게 aerodynamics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이 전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딱 보시면 얘는 거의 짜부러뜨려 놓은 나인일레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든 게 조금 더 it's more elongated and more streamlined. 조금 보면 모든 게 다 organic shape입니다. 딱딱한 shape가 하나도 없어요. 옆에서 보시면 four-door 나인일레븐과 아무 다름이 없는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디자인 큐를 보면은 모든 면에서 다 지금 이 나인나인투와 얘하고 통일성이 되게 많이 있어요. 뒤에 보면은 이 B pillar에서부터 뒤로 쫙 내려갔을 때 요거는 포르쉐 되게 중요한 요 shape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quarter panel 여기 넘어갈 때 얘도 똑같이 여기서 좁아지면서 여기서 확 fender flare 있으면서 뒤로 왔을 때 aerodynamics가 있기 때문에 확 바람이 날린 다음에 여기서 눌려줘요. 하지만 또 얘는 active aero가 있는 게 뒤에서 빨리 가게 되거나 아니면 핸들링 할 때 이 wing이 올라갑니다. 그럼 보면은 여기 요 커트, 여기 rear quarter panel에서 범퍼리 meet하는 요 fender line, 요 라인 있는데 보면은 구구이 나인일레븐하고 되게 비슷해요. 여기도 뒤에서 딱 봤을 때도 착각할 수도 있어요. 이게 나인일레븐인지 나인일레븐과 되게 비슷합니다. 여기 보면은 요 window line 뒤에 rear windshield 라인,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요 trimming 이렇게 딱 continuous rear light도 다 나인일레븐과 되게 비슷해요. 요 디자인 자체는 처음 나온 거. 그렇게 되면 나인일레븐과 되게 비슷한데 옛날 자동차 보면 뭐 fastback 아니면 sportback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Cross Turismo라고 뒤에 보면은 station wagon 아니면 해치백 요런 스타일로 만들었죠. 사실 저는 요게 되게 탐스럽고 좋아요. 왜냐면 되게 특이하기 때문에 요 투리스모만의 매력인데 옆에 라인이 되게 이뻐요. 저는 왜 요 shape을 되게 탐스러워하냐면 비율을 참 잘 맞은 것 같아요. 왜? 뒤에는 station wagon 같은데 뒤에 너무 각지지 않고 it's a continual line from here to here. 여기서부터 swash가 딱 되지만 여기 위에 와갖고 앞에 windshield 라인이 딱 가서 얘를 guiding 돼갖고 끝에 가서 여기서 한번 잡아주고 또 둥그렇게 잡아줘요. 되게 탐스럽게 생겼어. 요 three quarter view 뒤에서 이렇게 딱 보면 되게 둥글하고 그 나인이십팔 그 느낌을 조금 살린 것 같아. 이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생각할 때 그래도 그 포르쉐에서 너무 벗어나면 안 되니까는 옛날 역사를 생각하면서 그런 큐도 집어넣은 것 같은데 또 뒤에서만 보면은 거의 나인일레븐인데 three quarter view에서 보고 또 옆에서 보면 완전 다른 자동차.
저는 어, 모양, 이 스타일은 요, 요 Cross Turismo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 지티에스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이 자동차의 특징.
지티에스 모델은 일단 기본적으로 외관에서 다른 모델이랑 조금 차별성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하단 범퍼, 이 사이드에 적용된 이런 카본 지티에스 전용 디퓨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카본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인테리어에도 검은 색상으로 된 Racetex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이 가장 인테리어랑 익스테리어에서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타이칸 포에스를 살라고 그래. 근데 그 포에스에 나 여기에는 이거 지금 시시한 것 같아서 요 옵션 조금 더 추가할래. 옵션, 옵션, 옵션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가격이 확 올라갈 수도 있고, 어쨌든 보면 어떤 옵션이 나한테 제일 맞는지 그건 모르는데 이 지티에스는 미리 많이 이렇게 착용돼 있는 자동차입니다. 우리 이, 이 인테리어 좀 한번 볼게요. 이 지티에스 패키지가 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티에스 패키지는 지티에스 패키지만의 그 매력적인 그 인테리어 패키지가 있는데, 지티 모델 명칭 자동차들은 다 안에 대부분 Sportec이라는 세무 같은 기질이 있죠. 요게 뭐가 좋으냐, 운전했을 때 만약에 lateral turn 뭐 그런 세게 턴할 때 일반 가죽은 조금 좀 미끄러질 수도 있는데 얘는 슬라이딩 하지 않고 몸을 딱 잡아줘요. 그런데 얘는 딱 보았을 때 안에 모든 면에서 이 steering wheel도 그렇고 center console도 그렇고 seat surfacing도 그렇고 여기 위에 있는 천장 A pillar, B pillar, C pillar까지 다 모든 게 이 Sportec으로 다 커버되어 있어요. 얘는 딱 봤을 때 보면 여기 보면 지티에스라고 또 여기 monocle이 있고, 참 안에 있을 때 보면 느낌은 바깥에서 봤을 땐 차가 좀 되게 좀 큰 차처럼 느껴지는데 안에 들어왔을 때는 이 cockpit 자체는 나를 딱 감싸줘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여기 계기판이 딱 중요한 게 중간에 있습니다. 딱 봤을 때 steering wheel 사이로 잘 보이게 딱 중간에 알피엠 게이지 그리고 또 speedometer이 딱 중간에 있어서 되게 편안해요. ergonomics는 딱 타 있을 때 하나도 답답한 면은 없지만 여기 center console이 있기 때문에 나를 딱 감싸주면서 이 shoulder spacing이랑 위에는 very airy and very comfortable. 그리고 또 head space도 되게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한 거는 대시 자체가 앞이 다 엘이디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이 seating surface는 이 Sportec인 만큼 그립감도 있고 side bolster, 와, 모든 게 날 딱 잡아주기 때문에 되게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seating 시스템인데, 자, 일단 그 나인일레븐 아까 지티쓰리 알에스 그리고 뭐 터보도 못하는 거, 요거 뒷좌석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이 자동차는 퍼포먼스는 저 자동차들한테서 딸리는 게 하나도 없는데 얘는 쟤네들이 못하는 게 바로 제일 큰 게 요겁니다.
제가 뭐 그렇게 큰 키는 아니지만 제 사이즈는 백팔십 조금 넘는데 뒤에 앉았을 때 leg space from knee to the backrest about four inches. 그리고 제가 지금 뻣뻣하게 앉는 것도 조금 더 편안하게 앉을게요. 되게 편해요. 그리고 또 이거는 또 파노라마 roof가 있기 때문에 되게 airy해. 답답하게 느껴지지 않고 머리 spacing도 되게 충분하고 여기 또 shoulder spacing ergonomics 되게 좋고 너무 신기한 게 이 뒷좌석에도 <laughs> 여기 side bolster이 있어요. 조그맣게. 예를 들어서 만약 가다가 앞에서 타이트한 핸들링을 할 거면은 뒤에서도 support를 해주고 또 여기 보면은 armrest도 있고 cup holder도 있네요. 그러니까 스포츠카인데 family용 스포츠카인 것 같아요. 안에 보면은 그 마칸보다는 넓어요. Compact size 에스유브이지만 뭐 파나메라나 이런 자동차들, 와, 그지만 퍼포먼스는 그 차들 그냥 씹어 먹어요. 사실 저는 이 다섯 중에서 제가 뽑은 자동차는 이 지티에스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많은 모델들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옵션들이 있어요. 자동차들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찐들은 다 한 번씩은 해봤을 거예요. 자동차를 선택할 때 인터넷에 들어가고 이 옵션 같은 거 내가 만들어갖고 내 자동차 이렇게 하는 거 재밌잖아요. 한 다음에 내가 그거 몇 번씩이나 해갖고 안 산 게 한 몇천 번 될 건데 하다 보면은 솔직히 어쩔 때는 어 너무 부담될 때도 있고 이 지티에스는 제가 뽑은 이유가 뭐냐면 딱 그 중간이에요. 그 sweet spot. 퍼포먼스 위주로 만든 자동차인데 안에는 spacing 되게 comfortable하고 가족 네 명 편안하게 탈 수 있고 하지만 또 안에 보면 이 amenity 같은 거는 되게 스포티하게 스포텍으로 다 커버되어 있고 앞에 보면은 엘이디 스크린이 쫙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자동차를 선택한 게 심심하지 않고 carbon fiber도 있고 이런 디테일들 자체가 차를 심심하지 않고 되게 exciting하게 만든 지티에스를 저는 뽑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the real moment of truth. 이제는 자동차 테스트 시험을 할 텐데 이 자동차를 누구보다도 저 잘 아는 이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Introduce yourself.
Hey guys, my name is Fabio. I'm a German instructor working mainly in the Porsche Experience Center Hockenheimring, and now I went here all the way from Germany to beautiful Korea to this track here, and uh, yeah, until now I absolutely love it. And now with June we can have a look on these two beautiful Taycans here, and uh, with which, which should we start?
You know what? I think what we should do is uh, I want to start with a monster first. 그 되게 잘생겼어. You're oh, grazie.
감사합니다. <laughs> Grazie mille.
You're half half Italiano, Paisan, and half German.
I'm half Italian, half Italian.
아, 지, 그 진짜로 그 조합이 너무 잘생겨갖고 짜증날 정도로 때려주고 싶지만 몸이 나보다 좀 더 좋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얌전히 있을게요. 일단 today we're gonna take the Turbo S. Let's get it.
All right, I'm ready whenever you are.
All right. I'm ready, man. Let's get it.
All right, let's get it.
And you know the Turbo S is known for its uh, high power output.
High power, seven hundred sixty-one horses.
You want to feel it?
Let's get it.
All right. Three, two, one, let's go.
Wow! Wow! Woohoo! Yo, dude, it's got pretty good G's for how heavy this car is. Woohoo!
You feel I can steer the car with my throttle because of the P T V Plus, the Porsche torque vectoring, so the, the power is transferred to each wheel.
Sure. Wow. Wow. 야, 이 자동차 느낌 자체는 family car 같지 않은 진짜로 wow, the braking is insane.
Here we have a little chicane.
Wow. 야, 괴물이네. That's a monster.
Yes, watch the braking with the P C C B.
Whoa! <laughs> Sure.
See, we could have even braked later. <laughs>
Wow. 이 무거운 body 자체가 이렇게 날렵하게 느껴진다는 건, well, you're an awesome driver, but this thing is like, wow, this car is crazy.
The car almost does everything for me.
Wow, look at this. <laughs>
See, it's easy. I could drive with one hand. It's just uh, the electric stuff is working so good. The rear axle steering, yeah, the low center of gravity, even lower than with the nine eleven. Uh, it works so perfect. I mean, we have still a lot of weight. We can't, we can't trick physics, but we can work with it.
Yeah.
Low center of gravity, rear axle steering, good brakes.
Wow.
You see, again, we could have braked even later.
Wow. Yeah, and you know, you just got here. This is your first time on this track.
Yeah, that's true. <laughs>
아, 진짜 he's an awesome driver. 운전 진짜 잘하는. <laughs> This brake system is crazy, man. It's that heavy, but this car's braking is just, it's crazy.
So how did you like it?
Yeah, I want to drive it, man. So wh- where's the shift knob on this car? This is it, huh?
It's the same position like in the nine eighteen Spyder.
Wow, it's so quiet that I can't even tell that it's on. Yeah. Wow, this car, I'm gonna look at, oh my God, the, the torque is instantaneous on this car. Look at this thing. Whoa, <laughs> it's crazy. The thing about it is, is it's a big car and it's a heavy car, but when you're in the cockpit, you don't feel like it's that big.
It's easy, like you said, the instant power response.
Look at this. Whoa.
Braking is also good.
Yeah, it's so good. And then look at the handling, how for how big this car is. This is crazy. It's really good.
Yeah.
For 이 자동차는 진짜 그냥 이거 봐, 한 손으로 just one hand. I don't have to be a good driver to do this. This car does everything for you. For how much horsepower it has. Look at this. Look at this. It handles, it holds, it holds, it holds.
It's like on rails.
On rails, look at it. Wow. <laughs> And you know what funny is you don't feel nervous doing it because it makes you feel really secure.
That's the benefit of the high weight. <laughs>
Yeah, that's, that's what it is. You feel so solid. You know, it's not like, look at it, I could go through <laughs> right here even. I'm gonna be honest with you, Fabio.
Yeah.
I'm not a E V fan. I'm an internal combustion guy, but this car is kind of making me doubt myself. It's pretty good. It's actually <laughs> fabulous.
Especially, like I said, the rear axle steering is my favorite feature. Why? Below eighty, it turns the rear wheels against the front axle, so you have virtually a shorter wheelbase to be more agile and stuff, like in the slalom, which we did, by, or the, the chicane.
Sure.
And at higher speeds, they steer in the same direction, so we have a way more stable lane change, and it feels like you drive a Panamera executive line.
Sure. Wow. It's, it's, it, it's got the best of both worlds, this car. You know what? Can we try the G T S?
Yes, let's go for it.
All right, man.
Now Sport Plus, the Taycan Sport Sound is engaged, you hear it instantly.
Sure. Now let me try. <laughs> This never gets old. You know, when I was a kid, you could only get this kind of feeling from a go-kart, not a real car, you know what I mean? Like, but this, look at this. You know what else? The weight is what makes you feel stable, but the weight is what makes it actually fun on this car. Use it as an advantage because look at, you could throw it, and because of the weight, you're drifting <laughs> like a star, right?
Yeah.
I already like it better than the Turbo S. Fits my characteristics better than that car. Look at it.
Uh, even when you make small mistakes, the car is doing a good job to, to, to get it done.
Whoa! It, it adjusted for me.
Yeah.
Yeah! It's, you know what? Look at it. Whoa, <laughs> dude! <laughs> It does everything for you. Makes you feel like a pro.
The car is doing its job.
Look at this. Wow! It's fucking so great. I don't have anything negative to say about this car. I don't, I don't know how to explain it. It's, it does everything for you. I mean, you don't have to, look at it. I'm drifting into it. It's an amazing car. And this car is just awesome. 와! 진짜 자동차를 내가 끝까지 밀어봤어. 브레이크 쓰지 않고 코너 들어가면서 그냥 코너도 먹을 뻔했는데 자동차가 그냥 해줘, 모든 거를. 이 자동차는 그냥 로봇인 것 같아. 그냥 뜻이 뭐냐면 내가 뭘 할 때 내가 실수를 해도 얘가 이래, 걱정 마, 내가 잡아줄게. 아이 자식, 이런 느낌이야. 나는 G T S all the way. Cartureman! Yo, get it, yo, let's go get it, Cartureman. 어, 여러분, 오늘 드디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동차사 포르쉐에서 우리를 초대해 주셔갖고, 그래요. 어, 맨 처음엔 제가 조금 사기를 쳤죠. 지티쓰리 알에스를 리뷰할지 알으셨지만 사실상 저하고 제일 지금 거리가 먼 포르쉐 타이칸을 오늘 리뷰하게 됐는데, 이제는 이 세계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브이 세상으로 모든 게 다 이제는 어느 자동차를 선택할까? 지금이 아니더라도 미래에는. 거기서 조금 망설이기 했는데 오늘 포르쉐에서 진짜로 우리 초대해서 이 타이칸을 운전해봤는데 저는 이브이 자동차들 많이 운전을 해봤어요. 사실상 오늘 와서 이 자동차를 테스트했을 때 느낀 거는 이 자동차 그냥 단순한 이브이 자동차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내 마음이 조금 이쪽으로 가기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진짜 누가 와서 나한테 총을 대고 너 이브이를 골라야 돼 한다면 지금은 포르쉐가 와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피피엘이 아니라서 그거 아니에요. This is the sweet spot. So everyone, follow, like, subscribe, and CARTUREMAN will be there. And Fabio, I thank you very much for being with us.
Thank you.
On the count of three. One, two, three, bam!
Bam!
Woo! 야, 끝난지 알았지? 안 끝났어. 사실은 여러분들이 포르쉐 코리아 유튜브 채널 가서 구독을 하시면 일단 거기 구독하면서 저도 구독해 주세요. 뭔지 알죠? 얍삽하게 보지만 말고 구독하면은 열 명 뽑아서 요 컵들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포르쉐 코리아 유튜브 사이트 가서 많이 구독해 주시고 like 해주세요. Let's get it. <laughs>